가슴 봐라. 내 가 섰어. 책임은 져야지 안 그래? 키키키. 요즘 다 한 번쯤은 다 하신다는 그 악플 읽기 저도 한번 해보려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응? <laughs> 어, 나는 응? 아, 근데 약간 저는 그런 걸 딱 본 순간에는 아, 왜 이런 말을 하는 거지 하면서 방송 끝나고 우는 날이 되게 많았었어. 왜 이러는 걸까라는 거에 되게 엄청 생각이 많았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뭔가 그런 글을 보면 이게 사람이 매번 맞는다고 통증이 없는 게 아니듯이 봤을 때 아파, 잔인해. 그리고 악플을 이 바보 멍청이 똥개야 이 정도가 아니라 엄청 디테일하게 소름 돋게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너를 이날 이곳에서 너의 장기를 막 어떻게 하고 싶어 막 이러면서 그런 게 좀 충격적이었던 것 같아. 여튼 그래서 지금은 조금 강해졌기 때문에 잘 나가는 멋쟁이 유튜버분들이 많이 하신다는 악플 읽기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이거 첫 번째부터 너무 센데? 첫 번째, 저게 뭐임 여자가 가슴이 저보다 작아요. 제가 더 큼. 남의 가슴을 가지고 그러는 거야? 그래, 커서 좋겠다. 남잔데 나보다 가슴 커가지고 좋겠다. 정말. 응? 속옷 하고 다니셔야 돼요. 아, 속옷은 에블린? <laughs> 와, 얘가 반오십임? 늙었네. 개늙음. 뭐야, 당신은 안 늙을 것 같지? 참나. 아니, 스물다섯이 뭐가 늙어? 서른다섯은 아주 뒷목 잡겠네. 당신도 그 나이가 다 옵니다. 예? 이십 대만 좋은 나이야? 십 대만 좋은 나이야? 삼십 대도 꽃다운 나이고 마흔도 청춘이야. 이모 미드 A. B야 B! B! 내 가슴을 만져본 것도 아니고. 어? 뭐 투시 안경이 있어? 뭐야 진짜. 어, 탱이가 없네. 이거는 그 식사식사계 영상에 달린 건데요. 이 정도면 별풍 더 받으려고 일부러 먹을랑말랑 하는 것 같은데 자기 먹기 전에 빨리 별풍으로 막으라고 진짜 먹고 싶으면 벌써 먹었겠지. 뭘 앙 입안에도 입안에다 두갈 입안에 아니 한국어 맞지? 이게 이 영상에 가장 많이 달렸던 댓글인데 그 식사 식사기가 식사 실어개가 터지면은 먹는 걸 중단하고 식사 식사기가 터지면 빨리 입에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이게 어 이게 입에 들어갈까? 입에 들어갈까? 재고 있는 모습을 보시고 얘 또 식사 식사기 기다리네 라고서 기다리는 거 아니야? 또 아니고 그러네 라고 확정지어서 댓글을 남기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속상한 거는 저는 그때 진짜로 아 이게 진짜 입에 들어갈까? 아 입에 안 들어가면 어떡하지? 깔끔하게 들어가야 팬분들이 좋아하시는데?
저는 진짜 그래서 <laughs> 욕을 이렇게 한다고? 그래서 그렇게 했던 건데 별풍을 더 받고 싶어서 그랬던 건 아니에요. 이게 편집본이 올라가서 식사 식사에 뚝 떴다가 식사 시력이 터지고 식사 식사에 폭 터지고 이런 걸로 보이시겠지만 사실은 그 중간에 텀이 굉장히 길어요. 식사를 하고 있다가 식사 시력이 터져. 그러면은 십 분, 이십 분 동안 못 먹고 있어. 정말 그래요. 생방송에선 그래요. 그러다가 식사 식사가 갑자기 터져서 먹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오해를 하실 수 있는데 생방송에서는 저희 방은 그렇게 뭐 풍력이 그렇게 좋은 방이 아니어가지고 그렇게 막 허겁지겁 먹거나 기다린다고 터진다던가 막 그런 방이 아니에요. 근데 뭐 그렇게 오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제발 이 추천 영상이 안 뜨면 좋겠네. 이 뭐라고 풍선 쏘면서 호구짓 하고 있는지 점점 하기샤. 호구는 본인이 호구인 줄 대부분 모르지. 근데 이게 추천 영상이 뜬다고 해서 굳이 봐주시지 않아도 되고 그냥 이렇게 넘기면 돼요. 근데 굳이 제 영상이 이렇게 이거 쓰는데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걸리셨을 텐데 이렇게 글을 남겨주시다니 굉장히 조금은 한심하다고. <laughs> 그리고 이 말이 너무 기분 나쁜 게 어떻게 후원을 한다는 것 자체가 호구라고 생각하는 게 너무 속상한 게 사람은 자기가 쓰고 싶은 데에 돈을 쓰고 사고 싶은 거를 사고 먹고 싶은 걸 사고 그 모든 거에 뭔가 만족감을 느끼고 행복감을 느끼고 성취감을 느끼잖아요. 맛있는 걸 먹었어. 기분이 좋아. 뭔가 이런 걸 배우고 싶어. 학원 수강료를 내. 다 돈이 들고 그리고 나는 이 사람의 팬이야. 앨범이 조금 더 팔렸으면 좋겠어. 한 장만 있어도 씨디는 들을 수 있지만 도움이 더 되고 싶어서 열 장이나 샀어. 그게 호구야? 내가 힘들게 번 돈을 내 행복을 위해서 내 만족감과 성취감을 위해서 쓰겠다는데 어느 누가 건방지게 호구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저는 그거 굉장히 무례하다고 생각해요. 사람이 돈 쓰는 데에도 자기 자유가 없다면 그것마저 누군가가 나무라 하고 고나리질을 한다면 너무 숨막혀요. 어, 그리고 다음은 언니 목소리 듣기 싫어요. 듣지 마세요. <laughs> 아니, 안 들어줘도 돼. 볼륨 다운. 징징대는 거 사회에서는 안 먹히는데 방송일은 캠 키고 얼굴만 들이대면 되니까 뭔가 쉬워 보일 것 같기도 하고 이러나 저러나 지 인생 지가 사는 건데 저렇게 사는 것도 이미 예상이 다 가서 비제이 이런 거 할 생각은 없음. 나와. 누가 이분한테 비제이 하고 싶냐고 질문했어. 나와. 그 어느 누구도 이분에게 질문하지 않았어. 근데 뭐지? 비제이 이런 거 할 생각은 없음. 네, 하지 마세요. 언닌 안 좋은 년이야. 개 나 하율아 하고 새끼가 가식덩어리에 싸가지 없는 병 년아 다티나 니년 싸가지랑 가식 다 느껴져. 부족하면서 자기 이쁜 줄 알고 으쓱으쓱거리죠.
<laughs> S, S. <laughs> 근데 이거 맞아! 저 싸가지 없어요. 맞는 말이야. 이것도 맞는 말이고. <laughs> 아, 너무하다. 근데 욕을 너무 찰지게 해놨네. 우리 다른 분께서는 가슴 봐라. 필터링 이거 좀 거칠게요. 내 소중이가 섰어. 책임은 져야지 안 그래? 키키키. 무슨 책임? 무슨 책임? 그거 어딨어? 일로와. 고래 안 잡았으면 말해 내가. 어, 아, 아, 아. 무슨 책임? 왜들 이러는 거야 정말. 딱 이 정도만. 이 외에는 패드립. 그리고 정말 아픈 말들 있잖아. 좀 기괴한 말들. 근데 저렇게 악플을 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 이런 분들도 계세요. 율이 언니, 저 언니 유튜브 시작할 때부터 엄청 열심히 봐오고 응원해온 팬이에요. 정말 율이 언니 너무너무 좋아해서 매일 봤던 거 보고 또 보고 안 본 영상이 없을 정도로 많이 좋아해요. 가끔씩 방송 보다가 언니 우시면 저도 같이 울고 언니 욕하는 사람 있으면 같이 화나고 언니도 우울하시거나 힘 빠지실 때 저같이 언니를 응원하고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물론 언니에 대해 다 아는 건 아니지만 언니도 외로움 잘 타시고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고 상처도 잘 받는 성격이신 것 같아서 가끔씩 힘들어하는 게 보일 때마다 너무 마음이 아파요. 이걸 읽으실지 안 읽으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스무 살이 되는데 정말 주위에 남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진심으로 대하고 노력했지만 너무 실망스럽고 다 끝이 보이는 관계들 같아요. 정말 안 그럴 거라고 생각했는데 요즘 너무 우울하고 이런 인간관계 때문에 하루의 기분이 좌지우지되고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답장 안 해주셔도 돼요, 언니. 그냥 언니를 응원하는 이런 사람도 있다고 꼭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실제로 본 적도 없고 알지도 못하지만 그냥 언니한테 잠깐 주저리주저리 하면서 기대고 싶었어요. 언니, 친구가 다는 아니겠지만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저만 이런가요? 너무 제 하소연만 했네요. 언니 좋은 밤 되세요. 사랑해요. 라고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는데 뭔가 이런 글들을 남겨주는 게 여기 써있었잖아요. 실제로 본 적도 없고 알지도 못하지만 그냥 저한테 잠깐 기대고 싶었다고. 약간 이런 글을 보면은 나이를 떠나서 이런 편지를 남겨주시는 분들, 응원글들을 보내주시고 저의 영상이나 제가 방송에서 하는 말들이나 그런 거에 공감을 많이 되고 위로가 되고 위안이 됐다라고 편지를 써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또 악플을 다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런 글을 시간 내서 써주는 거잖아. 그런 모습을 상상하면은 너무 고맙고 예뻐. 그래서 뭔가 더욱더 악플을 크게 신경을 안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말을 해주고 기대주고 이럴 때마다 너무 힘이 되고 고마워.
되게 어 이런 걸 또 이 쓰는 모습이 너무 상상이 되는 거야. 왜 사람이 막 제가 늘 말하지만 항상 웃는 사람이라고 해서 매일 그 사람이 웃진 못할 거 아니야. 우울해하거나 막 깔아앉은 모습이 너무 안 어울리고 상상이 안 돼. 하지만 누구나 그런 모습은 있을 거란 말이지. 그래서 뭔가 그런 날이 오면은 이런 걸 볼 때마다 되게 힘이 돼. 힘이 돼, 힘이 돼. 여튼 웬만하면 여러분이 사람을 싫어하고 누군가한테 상처를 주는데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진짜 그건 낭비야. 낭비고 악플은 정말 범죄야, 범죄. 진짜. 나빠.
아무것도 아닌 게 내겐 어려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 울고 싶을 땐 울어버리고 웃고 싶지 않을 때는 웃지 마.